안녕하세요. 저는 우선 유치원 목련반. 나는 어렸, 어려서 미성이야. 습니다.
여기 있으면 시야 소리 들려. 안 줘. 고마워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이쁜이. 이쁜이 현식.
귀여워, 귀여워. 귀여워.
이민식
더 이상 시야마이여와.
너무 간지러워. 전 젤리만 이렇게 먹어요.
이동하세요.
아, 오늘 오늘
이동하세요.
빨리 나가자. 현식장 하이. 자, 해. 해? 진짜로. 봐봐, 여, 여기는 일 점 일이야. 깜짝이야. 빨간색이 좋아요.
돌 때만 이렇게 하고.
아니 아니 이거 이거 아. 아. 먹을래? <laughs> 내 입술 젤리 먹을래?
아! 놀랐어. 많이 많이 놀랐어. 깜짝 놀랐어. 눈이 이따만큼 커졌어.
네. 이게 단추가 너무 위쪽에 달려.
없어지기. 어? 아까 새싹이 꽃이 됐어, 일훈아. 헐! 물 좀 줘야겠다.
형, 내가 거름도 줄까?
잘 자라다오.
진짜. 뭐? 야, 너무 설레.
형, 맞아. 원래 가위바위보 말하는 사람 쓰자. 형, 메탈 기어 솔리드.
왜 제 욕심만 욕심이 말을 못하냐고!
빵. 빵.
개구쟁이! 개구 개구 개구쟁이!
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
초점이 안 맞아. 빵. 됐나?
아, 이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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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야.
사과 같은 내 얼굴 예쁘기도 하지요.
아, 아, 괜히 입고 입고.
아, 얼굴 이쁘니까 사진도 이쁘게 나오네. <laughs> 내가 아직도 현식이라 보이냐?
맛있어요, 누나. 땡띠.
누나 머리 이 슬램시. 이렇게 해야 돼.